아들 신혼집에 1억 2천 보태줬더니 며느리가 한 말이 너무 충격적이네요. 아들이 며느리에게 묻는 소리가 들렸어요.
지은아, 엄마가 설날에 여기서 하룻밤 주무시고 싶으시대. 괜찮지?
오빠 솔직히 말해도 돼? 나 너무 불편해.
며느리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. 설날 아들 집에서 하룻밤 자려고 짐을 싸갔을 때 며느리가 한 말이었습니다. 저는 평생 모은 1억 2천만 원을 아들 집 마련에 보탰습니다. 30년 동안 파출 일, 식당 일, 청소 일하며 모은 돈이었어요. 3억 5천만 원짜리 아파트의 3분의 1이 제 돈이었죠. 아들 집에 편하게 가도 되겠지. 그래도 내 돈 들어간 집인데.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. 명절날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
저희 집엔 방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. 한 개는 저희 방, 다른 하나는 아기 방이에요.
저는 물었습니다.
그럼 나는?
시어머니 주무실 방은 따로 없어요.
1억 2천만 원 보탰는데 하룻밤 잘 방조차 없었습니다. 며칠 후 아들에게 물었어요.
민수야, 엄마가 집에 가도 될까?
아들이 대답했습니다.
엄마, 솔직히 말해도 돼? 좀 부담스러워.
부담스럽다고?
응. 간섭하는 것 같아서. 지은이도 스트레스 받고.
엄마가 간섭했어?
그러니까 좀 덜 오면 좋겠어.
그날 알았습니다. 1억 2천만 원 줬지만 전 그저 불청객이었어요. 68살 엄마는 그렇게 짐이 되었습니다. 내 노후는 내가 챙겨야 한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. 돈 주고 나면 끝이더라고요. 지금 저는 보증금 500, 월세 40짜리 원룸에 혼자 삽니다. 손주가 태어났지만 한 번도 보러 가지 못했어요. 휴대폰으로 사진만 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